최근에 핫 이슈가 되고 있는 금융상품인 ISA 계좌 개정사항에 대해 알아봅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세법 개정안 초안에는 종합자산관리 계좌인 ISA 대한 커다란 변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ISA 계좌에 대한 새로운 규정이 도입되었는데 이번 개정으로 ISA 계좌의 세금 혜택이 대폭으로 확대되었고 기존의 세금 우대를 받던 계좌 보유자들에게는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세법에 따라 ISA 계좌 개설 조건이나 운용 방식에도 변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개인별 연간 납입 금액이 기존의 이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으로 이 배 확대되었습니다. 삼 년에서 오 년 장기 투자하시면 이억 이상 목돈 마련이 가능합니다. 둘째, 만기 시 개인별 비과세 한도는 기존 일반형일 경우 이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서민형인 경우는 기존 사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여기서 서민형 기준은 직전연도 소득 오천만 원 이내 또는 종합소득금액 삼천팔백만 원 이내입니다. 셋째, 국내 투자형 ISA 계좌가 새롭게 신설됩니다. 여기에는 국내 상장 주식, 펀드 이티에프 등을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동안 연간 이자, 배당 소득이 이천만 원 초과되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 이신 분들은 ISA 계좌 가입이 안 되셨는데 이번 개정으로 그분들도 신규 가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단 이 경우에도 비과세 혜택은 없습니다. 하지만 십오 점 사 퍼센트 분리과세가 적용되어서 세금은 납부하지만 종합과세 건강보험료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이번 세법 개정으로 인해 ISA 계좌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개정된 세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향후 금융당국의 공식 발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ISA 계좌를 보유하고 있거나 개설할 계획이 있는 분들은 변화된 규정을 신중히 검토하고 필요시 금융기관이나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준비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최신 동향에 관심을 기울이고 금융투자 상품을 안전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향후 예상되는 세법 개정 내용을 중심으로 ISA 계좌에 대해서 중요사항 안내해드렸습니다.